지금 마이린 TV를 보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키즈 크리에이터 마이린입니다.
저는 도현입니다.
저는 승훈입니다.
오늘은 제가 친구들과 함께 엽기 떡볶이를 먹으러 왔는데요. 작년에 친구들과 함께 한번 먹은 적이 있었는데 이번에 착한 맛이 나왔다고 해서 얼마나 착한지 오늘 보러 왔습니다. 네, 이렇게 엽기 떡볶이 있는데요. 치즈가 들어있습니다.
와우. 계란찜하고.
맛있어요?
약간 매운데 되게 맛있어요.
네.
뜨거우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살짝 매운데 저번에 먹었던 것보다는 훨씬 안 매워요.
제가 매운 걸 잘 못 먹는데 그렇게 많이 맵지 않아서 저도 잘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많이 먹으면 되게 매울 것 같은데.
전 딱 좋아요.
치즈만 맵다.
치즈.
치즈, 모짜렐라 치즈.
모짜렐라 치즈 맞나요?
모짜렐라 치즈 버거.
저는 떡볶이에 들어있는 오뎅이나 그런 것보다 떡볶이를 가장 좋아해요.
저도요.
떡을.
<clears throat> 저도요.
매운 오뎅은 제가 아무래도 <laughs> 그냥 싫어서.
저는 오뎅 되게 싫어해요. 떡볶이에 들어있는 오뎅 되게 싫어해요.
아, 그래요? 저는 그냥 오뎅은 좋아하는데 저는 김말이도 좋아해요.
진짜요?
네.
저는 떡볶이랑 같이 나오는 순대 못 먹는데.
저도 순대 못 먹어요, 성우님.
그래요?
그게 제가 예전에 순대를 한번 먹어본 적이 있는데 그 껍질이 안에 있는 면은 좋은데 껍질이 약간 그게 이상해서.
저는 순대 잘 먹어요.
그래요? 아, 다 좋아하고 싫어하는 게 다르네요.
좋아해요. 응?
일단 굉장히 맛있어요. 김말이 먹어야지. 오, 김말이. 아! 네, 뜨거워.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저는 왜 이런 떡볶이보다 <clears throat> 어디냐 마트 같은 데서 파는 그 매운 떡볶이 있잖아요. 굉장히 매운 그런 거 좋아해요. 되게. 그런 거 되게 잘 먹어요, 전. 저는 평소에 되게 매운 떡볶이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왜 매운 떡볶이 좋아해요?
아, 저 취향이 맞아요.
네.
되게 맛있어요.
매운맛이 왜 좋아요? <laughs> 그냥 느낌적으로 먹으니까 맛있어요?
네.
튀김도 한번 먹어볼까요? 이건 어떤 튀김이지?
아, 그거.
아, 통 비었어요, 안에 여러분. 그냥 먹는 건가?
엥?
가봐요, 통 비었어요.
헐! 여기 안에 꽉 차 있는데?
다 이쪽으로 갔나봐요.
헐.
일단 이걸 빨리 먹고 저걸 사수해야겠다.
아우, 뜨거워.
뜨거워요? 맞아요, 약간 뜨겁네요, 여러분.
아우, 매워.
성우님 매우신가요?
처음에 괜찮은데 많이 먹으니까.
아, 그래요?
저 제가 맵다고 했죠, 많이 먹으면. 원래 떡볶이는 매운 게 생명 아닌가요?
네.
뜨거운 게 생명이야.
매운 것. 매운 것보다 뜨거운 게 생명.
그 안에다가 떡볶이 소스를 꽉 채워갖고 먹어봐요.
저는 그냥 적당히 매우면 좋겠어요. 저는 이 착한 맛도 <laughs> 약간 매워가지고.
떡이 더 맛있어요.
전 떡도 좋아하는데 그 떡볶이 안에 들어있는 튀김이 저는 좋아요.
계란이 맛있다.
마지막에는 계란찜도.
계란찜도 시키셨나요?
계란찜은 그냥 나와요.
아, 진짜요?
네, 좋죠. 제가 계란찜을 진짜 좋아하는데 이렇게 나오니까 정말 좋네요, 여러분.
헐. 헐. 계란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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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로 안 뜨거워요.
오, 맛있다.
맛있다.
집에서 엄마가 해준 것보다 맛있어요.
이 떡볶이 안에 비엔나 소시지가 들어있어요.
진짜요? 진짜네요? 오.
신기하다. 떡볶이가 약간 매워가지고 사이다도 시켰어요. 수호님도 사이다 좋아.
네, 탄산이요.
네, 되게 시원하죠?
네.
이거 치킨 아니에요, 이거?
이거 뭐지? 막 치즈 묻어있다. 한번 가져와서 볼까요?
먹어볼게요. 먹어볼게요. 제가 먹어볼게요.
뭐예요?
야채인데?
아, 야채예요?
야채 튀김인데?
그래요? 맛있어요?
네.
저 야채 튀김 좋아하는데.
야채는 질색인.
1인.
저.
수원이.
수호님 야채 싫어하시죠?
네.
네.
수호님은 무슨 야채 싫어하시는데요?
버섯하고 가지하고 호박하고 오이하고 당근하고.
응? 나 다 좋아하는 거네.
<laughs>
린님의 오이를 너무 좋아해갖고.
맞아요. 제가 오이 진짜 좋아해요.
저는 오이하고 당근 되게 좋아해요.
저도 당근 좋아하는데. 아, 여기 오이 있으면 좋겠다. 시원해서 좋을 텐데. 드디어 이게 동그라서 잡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연 찍어야 될 것 같아요.
나도 메추리알 여기 있다. 안 잡혀.
<laughs> 이게 미끄러워요.
안 잡혀. 포기.
이게 국물 때문에 연 찍어야 돼요.
그럴 순 없다. 핫, 핫, 핫. 됐다.
오, 밥을 찍었잖아요. 제 거가 훨씬 크네요. 뜨거워! 여러분, 안에가 뜨거워요.
아내가 뜨거우면은 주먹밥 먹으세요.
주먹밥 괜찮고요. 야채튀김이 너무 맛있어서 하나 더 먹을래요.
하나 더 먹어. 지금 마이린님 표정 좀 보세요. 지금 완전 괴로워하는.
괴로워하는 표정.
괴로워하는 건 아니고 이게 약간 매워서 제가 먹기에는 그래서 목이 따가워요 지금.
착한 맛이길래 안 매울 줄 알았더니 많이 먹으니까 매워요.
네.
아.
착한 맛이 아니라 그냥 보통 사람 맛.
우리 이제 몇 개 안 남았어요. 아유.
제가 남은 주먹김밥 다 먹을게요. 2개 남았으니까.
아유.
손으로.
맛있어. 김이 바삭바삭하고 또 소금이 간을 잡아줘서 정말 맛있어요.
남은 하나도 먹어야지.
남은 김은 내가 먹어야지.
네? 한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김.
네, 이제 마지막이에요.
와.
여러분, 제가 드디어 다 먹었어요. 와.
와.
다 못 먹을 줄 알았는데 다 먹어서 그래도 맛있었어요. 이게 떡볶이가 약간 매워서 저도 먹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조이님은 어떤 점이 맛있었어요?
저요?
네.
저는요.
네.
이 떡볶이가 있잖아요.
네.
사실은 이게 착한 맛이라고 해서 안 매울 줄 알았는데 그래도 많이 먹다 보니까 되게 매워요.
네. 많이 먹으면 매운데 처음에 먹었을 때는 아예 그냥 안 맵네 이 정도인데 중간에는 아우 진짜 엄청 매워.
그쵸? 처음에 먹었을 때는 에 그러니까요.
<laughs> 네, 그리고 여기에 뭐 다양한 김말이나 뭐 계란이나 이런 거 들어있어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아유, 중간에 맞아요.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린TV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그럼 안녕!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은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세요. 마이린의 소원이랍니다. 감사합니다.